4화를 봐보겠습니다. Let's go.
과자 킬러.
아, 개빨라! 유식님! 아, 딱 까서 그릇에 가져왔어. 아, 띠.
오.
내 대답보다 X 대답이 더 재밌죠.
재밌겠다. 그럼.
아, 근데
다시 태어나면 환승연애 출연자로 태어나.
<laughs> 좋은데?
나 내가
나도 출연하고 싶어요.
3분 동안 막내 데이트.
원기 얼른 해. 뭐해?
뭐 할까요?
빨리 하라니까.
뭐를?
네 차례잖아.
다른 이성 옆으로 자리 옮기기.
오! 근데 나는 민경님이랑 바꿀 것 같아요. 나라면. 내 ex랑 계속 마주보고 내 new랑 옆에 있는. 진짜 그렇게 바꿨어? 내가 말한 대로 바꿨어. 아, 저렇게 가는 거야. 아.
유식했다 이거 진짜.
<laughs>
정말 유식한 플레이였어. 있고 데이트하고
끼고 놀겠다는 거지, 두 명을? 민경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 저 X잖아, 누가 봐도.
들킬까봐 좀 조마조마한 게 있어요.
지연님 ex 안 들어왔나, 저 정도면? 편한 플레이 하시는데, 너무.
이성 한 명에게 귓속말로 비밀 하나 말하기.
가보자!
저런 걸 뽑을 수가 있지.
그니까. 에바임. 그니까, 나 저 쟁반 해보고 싶은데. <laughs> 멤버랑 왜 해, 저거를. <laughs>
아침밥 차려주고.
기분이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안 좋지? Let's go.
아침밥 같이 먹자 했어요.
내가 차려줄게. 지연님 너무 설레하시는데? 어떡해. 저 정도, 근데 저 정도 텐션이면 내 생각에는 X가 지금 하나도 생각이 없는 거 보니까 X가 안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백현윤영인 것 같아. 백현윤영? 지연 안 들어왔고 원식은 모르겠어.
약간 손깍지.
Let's go! 마셔, 마셔라. 너무 빠르잖아, 마셔라.
저는 지연님 부를게요. 저는 지연님 부를게요.
잠시만요.
진짜로?
야, 이거를 안 마시고 지연
이거 대놓고 한다고?
근데 오늘 데이트한 민경님.
그러니까 민경님은 어떡해.
나중에 어루만져 주고 일단
<laughs> 용진님 개웃겨! 왜? 나 민경님 어루만져 주고 싶은데? 아, 윤영 백현이야. 윤영님 눈을 봐. 윤영 백현이야, 내가 봤을 때. 윤영 백현.
지금 긁히고 표정이 진짜.
어, 긁히고 있어. <laughs> 민경님 화나고 있어.
손깍지는.
그니까! 나도 손깍지.
다 그냥 먹어도.
그니까 왜 안 마심?
오랜만에 아랫댁이나 놀러 가볼까?
아, 지연님 딕션, 그러니까 무조건 아나운서임. 놀러 가볼까? 아나운서임. 둘이 대화 한번 하자, 유식민경. 근데 저는 유식민경 못 놓겠어요. 제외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적인 쪽으로 하는 거야.
그지? 이거 봐, 내가 말했지? 무슨
하는 거야?
<laughs> 보넥도 일어난 거잖아.
스탠드 콘서트야 뭐야?
<laughs>
뭐야, 왜 갑자기 뭐.
진짜 바짝 서가지고 허리.
개 무서워. 와, 씹는다.
가장 현명한 대처였다고 생각해요.
현명한 대처였다. 그렇죠. 다행이라고 생각해.
인정.
괜한 오해도 안 생기고.
괜한,
똑똑했다.
그냥 저 대신 뭔가 믿고 맡겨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진짜 그렇다. 이상하게.
둘이 뭐야?
그냥 뭐 저희는 많이 뭐 그냥 납득할 것 같아요.
둘이 왜 이렇게 좋아해, 서로? 와, 진짜?
저도 해도 길어봤자 3주도 안 되는 기간인데 훨씬 많은.
그치. 상대적으로 좀 긴 시간인데도 연프치고 어렵긴 해요.
걸.
<laughs> 귀여워! 뭐야? 뭐 한 거야? 이게 뭐야?
사람 자고 있는데 저러고 있다고 생각해봐.
아, <laughs> 요가 선생님이야?
아, 제가 그날 좀 많이 먹어가지고 본의
<laughs> 아, 그냥 이상한 행동한 거야?
잠기가 밝다고 하셔가지고 방에서 하는 거는 절대 안 되겠다.
아, 진짜네. <laughs>
몸이 굳는 느낌이어서 그냥 했어요.
왜 이렇게 유연해?
그냥 술도 마시고.
왜 이렇게 유연해? 약간 하루에 일과가 끝나면 스트레칭을 하시는 분인가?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저게 쌩얼이야? 지연님? 똑같이 생겼다.
지금은 뭐 도구가 제가 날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와, 그 갖고 싶은 게 네 ex야.
그게 정말 좋아하니까. 어떤 사람을 좋아하니까.
어떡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gasps>
아, 왜요? 오늘
극적인 말이다.
근데 둘 다 서로 약간 눈치 채고 있는 것 같은데?
내 X가 지연 씨랑 지금 저런 분위기인데.
채팅룸도 그렇고 X 속에서도 그렇고 사실 그 사람의
채팅룸을 언급했어.
그래서
그냥 자기도 모르는 것 같은.
그러니까 지금 자존심이 좀 상하신 것 같아요. 나는 저 사람한 받고 나는 괜찮은데.
어, 어존심.
공통적인 얘기 중에
맞는 듯? I don't wanna stop it. 무심코 지나갈 무렵. 자유데이트야, 오늘?
우리 연애하러 갔는데?
어?
예?
와.
와, 이제 닌자술도?
왜 그래?
와.
아니 취했나 봐.
<laughs>
부럽구나, 아침에 이거 하려고.
아니 근데 지연님 저거 X가 들어왔는데 저러고 있을 수가 없어.
씨한테 진짜 호감이 상당하네.
내가 봤을 때 진짜 안 들어왔나 보다. 그냥 저 정도면 그냥 8, 9시쯤에 브런치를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민경님 지금 눈치 다 챘어 지금. 구도가 너무 폭력적이야.
약간 알아챘다 지금.
응, 다 알고 있어 지금.
그럼 이게 9년 촉이 있지.
너무 신나 있잖아.
그니까요. 둘이 얘기 좀 해. 질투 난다고 좀 싸워봐. 두 분 얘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X랑 지연님이랑 붙어 최대한 신경을 안 쓰려고 했는데 기른 것 같고 느껴지니까.
야, 근데 저 구도에서 어떻게 신경이 안 아, 이건 당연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구도예요. 난 저기서 대화하는 게 신기함. 아, 다 티날 것 같은데? 원규님 시점이면?
본 걸까 피한 걸까?
피한 거지.
피한 거.
어떤 정원규는 저기서 항상 선택을 받아.
<laughs>
정원
추진력이 있구나. 뭐
추진력, 추진력.
전 존댓말이 좋아서.
둘이 뭐야? X야, 진짜? 아, 모르겠네.
백현님은 그냥 입주하신 것 같아요. X 없이.
<laughs>
아니 왜냐면 다 하신 줄 알고.
급하게 했구나.
가만히 있을 수 없는데?
<laughs>
노래 좀 하고 올게요.
둘이 약간 서로의 그걸 잘 해주네.
연예인이야?
뭐해, 지연님? 저게 뭐야?
바라는 건가 설마?
관종인데 그냥? 아, 뭐해? <laughs> 왜 저래?
저는 조금 기다렸었던 것 같아요.
나오라고.
유식님 뭐 이상한 짓 많이 하나요?
네. 근데 웃겨요. 좋아요. 맛있겠다. 근데 원규님 보면 볼수록 좀 잘생긴 것 같아. 상승 곡선을 타는 것 같아요. 얼굴이. 되게 생각이 많아 보이는데?
왜요?
아니요.
어떡해요?
아니요.
왜? 예쁘세요?
네?
예쁘시잖아요.
<laughs> 술 마셔서 그래! <laughs> 미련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원규님?
사실 그렇게까지 안 좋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우셔가지고.
여기도 울어?
볼 거 없죠?
진짜 슬픈다. 낯설이 진짜 위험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데이트 나갔다가 둘 다 X에 대한 기억만 올리고 왔는데 지금?
미안함?
미안함 좀
그냥 내가 봤을 때 원규가 너무 가르친 것 같아.
아니, 근데 유라가 우는 남자 어떨 것 같아?
너무 가르치는 연애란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장점으로 비춰질 것 같아? 아니면 좀
장점으로는 안 비춰지지.
상태의 장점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래?
이해를 해줘.
전 장점으로 보진 않을 것 같아요.
태양밖에 안 보여요.
<laughs>
근데 뭔가 일본 중에서 한국인도 많고
저 뭐 하는 거야?
얘기를 하는 걸 들어.
<laughs> 와, 개웃겨.
이제 햇빛 말고도 볼거리가 생겼어요. 볼거리가 많아가지고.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어떤 모형인지.
<laughs> 데이트 망했다.
진짜? 교토를 4박 4일을 갔는데.
알아. 아, 교토에 있는 아닌가?
아씨. 눈이 자꾸 이렇게 가잖아. 야야, 집중해. 오빠 집중해. 데이트에 집중해.
여기도 성수기인 것 같아요.
아, 제발 그만해. <laughs> 줄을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야, 근데 솔직히 너무하다. 야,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걷다가 연애 날리냐.
누나 갖다 줄게.
아, 애기였어? 미안해. 아, 애기 귀여워. 미안해, 애기야. 귀여워. 한 번 더 해.
있어요.
한 번 더 하셔야 될 듯. 여기는.
그때는 약간 실내 지연님보다 더 마음이 커졌던 것 같아요.
오.
New가 들어오나 봐! 에바야.
얘기를 30번을 얘기해.
<laughs> 매기, 매기, 매기.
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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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매기 매운탕 먹고 싶다. 남자들 이미 막 진행을 했나? 그거를? 그냥 사진만 보고 선택하는 건가? 그러면? 뭐 어떻게 선택을 한 거지? 키 크신 것 같은데 엄청? 운동하시는 것 같아. 얼굴 빨리 보여주세요! <gasps>
오, 매기다.
귀엽다. 예쁜 듯?
몸매가 왜 이렇게
예쁘신 듯? 그러니까 몸매가 되게
오, 야, 이거 완전 비주얼로 이번에.
다시 한번 재밌는 게
판이 좀 흔들릴 것 같다.
잠깐만.
근데 진짜 이미지 다르다, 있는 사람들이랑. 아.
내가 잘 봤구나. 나를 잘 아는구나 생각했어요.
아, 현주님 예쁘다. 예쁘시다. 근데 진짜 원규님 ex 같은데? 뭔가 비주얼이?
두 병?
잘 마시네.
소주는 뭐 한 병 반? 한 병 반, 두 병?
안
많이 드시.
근데 그 기간에 미치겠다.
마신다. <laughs>
아, 죄송해요. 미치겠다.
<laughs> 왜?
아니요, 저는
떠시는 거 너무 귀엽다. 저런 상황에 진짜 약하신 것 같아요. 뭔가 단둘이 이런 상황.
제가 진짜 못해요, 표정 관리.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되게
센케 들어온다? 좋은 뜻으로, 좋은 뜻으로.
예쁘다는 말이 될 수 있지, 저게.
표정 잘 숨겨요. 아, 못 숨긴다 했지. 미치겠다, 씨.
<laughs> 아, 저 근데 제가 현진님이면 호감도 엄청 올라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아무것도 기억 못할 수도 있다고 지금 얘기하니까.
너무 귀여운데?
근데 저 긴장 진짜 많이 하는데
나 이런 허당미 너무 좋은데?
민경 씨랑 너무 달라서
아, 그니까.
정반.
아예 매뉴얼이 없는 네.
아, 데이터가 없는데. 그러니까.
그니까 완전 호감의 뚝딱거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갑자기라는 상황에 대한 뚝딱거림 느낌? 볼링을 잘 치네? 잘 치시네?
막 람보 그런 거? 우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
<laughs> 아, 지연님 개웃기네.
집 자신 없죠.
지연님 나이가 좀 있으시네. 싸이월드부터 언니 30대일 것
저부터.
네, 먼저 해주세요.
같은데?
친다.
와, 백현님, 와. 깔끔한데? 잘 치는 것 같은데, 폼이? 아, 까비.
아, 아깝다. 또 어떻게 치냐?
우와! 왜 이렇게 잘해? 사람들이 볼링을 왜 이렇게 잘 쳐? 아, 어제 볼링 칠걸.
저거 제일 어려운 핀이에요. 한 핀 중에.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거를 한.
아, 칠걸, 어제. 뭔가 지연 언니 사격하면 잘하실 듯. 이 눈 감는 폼이.
와우.
와! 윤영백현도 아닌가 봐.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 잘 눌렀다.
오?
세 번째.
저 정도면은 스포츠 관련 트레이너 아니야?
숫자 3점을 보내기. 와.
완전 자세히 알려주는데? 아, X가 누구야? 누가 누구의 X인 거야, 지금?
와.
코치인데요?
그니까 진짜 어디 코친 것 같은데? 백현님?
나야?
백현지연이야? 백현지연인 것 같은데? 이제야 보니까? 아닌가? 와, 근데 폼 너무 좋은데? 우와! 지연님 뭐야? 와, 이거 탁 놓는 게 달라. 야, 왜 이렇게 잘하니? 우와, 스페어 그냥 계속 계속 쳐. 두두두두 하고 들어가셔야겠네요.
뱅크시는 엄청 좋아하긴 하는데
오, 완전 통하는데 둘이?
보통 혼자 와가지고 공통점이 너무 많았어요.
데이트해야겠는데? 그니까.
백현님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가 X가 아니라고?
바스키아 정말 좋아하는데
아니, 누구지 그럼?
바스키아라는
공통점이 많구나.
저런 거 통하면 진짜 좋을 것 같.
공통점이 참 많구나, 신기하다.
와, 멘트도 똑같아.
같이 나중에 전시 데이트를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공통점이 참 많구나 이렇게 하는 멘트.
호감이 올라갔어요.
호감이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야, 둘이 말하는 게 똑같아.
이런 생각으로
되는 주식인데 이거?
거의 사랑하게 되는 계기인 것 같아.
인정.
근데 그림이랑 또 너무 잘 맞는 거지.
그리고 심지어 저렇게 디테일한 부분이 겹치면 정말 많은 그게.
그치.
그니까 같은 작가를 팔로우하고 있다잖아. 아, 난 진짜 X인 줄? 진짜 지연 백현인가 보다.
가세요.
둘 다 아닌가? 윤영, 지연 둘 다 아닌가? X 없나 보다, 백현님. 없네. 없네.
안 먹었는데
X랑 손깍지 끼는데 지연님이 그렇게 하셨을 리가 없지. 백현님 X 없네.
빨리 와요.
연애? 연애 끊겼어?
아, 제발!
아, 진짜요?
원규윤영?
호시딘인데?
원규윤영?
호시딘
원규윤영? 그냥 다 X 같아, 지금. 아, 맞네.
이거 호시딘
원규윤영.
아, 구나.
아우, 나 소름 돋아.
서사 빨리 나와라. 아, 떡볶이도 만든 거야? 우진님 진짜 요리사인가?
여기도
백현, 지현이 X가 없는 상태고, 윤영, 서사 이름 뭐지? 윤영, 원규, 우진, 지현일 것 같은데?
마마무
오히려? 저도 할래요, 손병호 게임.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 여출 들어오겠네. 백현 X.
진짜요?
백현 X. <laughs> 우진님. 아니야, 백현님 X실 것 같아. 아닌가? 모르겠는데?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그러니까 세련되고 되게 고급지게 예뻐요.
순하다. 누구의 X일까?
유식님 모른 척하는 거. 근데 딱 저 때쯤 입주하는 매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다들 엄청 반겨주시고 아 되게 밝은 분위기구나.
후반에 들어온 사람 너무 불리해서.
저 어질련 지혜지.
우와.
대박.
몇 대 손이세요?
<laughs>
아니요. 그냥 혼자만 알고 있다는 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니까 그럴 것 같아. 유식해진 기분? 쏘리.
하려고 손가락 폈는데.
고객님 눈빛이 흔들리시는데?
저는 원래 흔들려가지고.
<laughs> 지연님도 똥촉이네요. 그대가 신경 써야 할 사람은 민경님이세요. 아, 힘들어.
왜 이렇게 길어?
예상 못했네.
그니까.
못했네.
조금이라도 눈치챘으면 그런 얘기나 이런
완전 아는 줄 알았는데.
웃기네. 와, 뭔데?
첫날에
아, 모르겠네, X. 아, 나 그냥 그만 유추해야겠다.
끼고 어슬렁거릴 것 같아.
야, 지금 유식님 때문에 긴장한 여자가 두 명이야, 지금.
내가 매력적으로 볼 거니까.
와우. 내가 매력적으로 볼 거니까. 누구의 X 하나 또 알려주고 끝나겠다. 여자들이 진짜 왜 이렇게 예뻐?
유식님 문자가 왔어요.
그러네.
마마무.
이제 됐다 마마무.
<laughs>
나 지금 처음 왔는데.
나한테 보내지.
섭섭한 거겠지.
그래, 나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이런 느낌이지. 와. 엥?
오늘
윤영님 아니야? 윤영님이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
좋다. 고맙다.
진짜로?
갈팡질팡했던 것 같아요.
완전 오해했는데? 아니 그래, 백현이란 뉴라니까? 백현뉴. 저는 백현뉴. 오늘 나올 것도 백현뉴. 아무것도 안 풀어준다고?
엄청 긴장하셔가지고 저기 아래에서 잠깐 얘기 좀.
<gasps>
그냥 화가 났던 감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드디어 온다 온다. 아니 여러분, 근데 야, 너무 긴 것 같아요. 114분이면 몇 분이야? 2시간? 그러니까 내가 길다고 그냥 느낀 게 아니네. 진짜 개길어요. 나 지금 11시부터 찍었는데 지금 3시 46분이야. 물론 한 중간에 30분 정도 그 화 사이에 좀 쉬긴 했는데 장난 아니네. 내일 출근이 늦어서 참 다행이에요. 어쨌든 재밌네요. 재밌었고 다음 주에 봐요.